안녕하세요. 문학을 공부하는 유승연입니다. 전시에서는 활자 언어와 관련한 작업을 했습니다. 아마 오랫동안 한국말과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생각하기를 공부하면서 소통하기를 주제로 글을 쓸 것 같습니다. 최근의 관심사로 저는 읽고 쓰는 일을 어떠한 삶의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책으로 비유하면 내가 무언가를 알았다는 것은 사실 거기까지만 책을 읽고 덮는 일이고, 모든 어떤 것들은 영원히 펼쳐지는 하얀 책이고, 의미는 그 책을 읽는 사람이 무언가를 계속해서 적어내리는 것이지 존재가 완결된다는 것은 없다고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무언가를 이해했다는 것은 사실은 제가 그 무언가를 다른 방식으로 오해하고 있는 거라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읽고 쓰는 일은 하기 싫어도 영원히 해야 하고 또 삶이 끊기기 전까지 계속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삶과 사람과 세계에 대한 제 오해가 오해에서 오해로, 모름에서 모름으로 움직이지만 조금 다르게 모르기, 조금 풍부하게 오해하는 일을 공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시의 모티프가 된 것이 정원숲이라는 제 소설인데요. 정원숲은 말하자면 조심스러운 장난의 공간에 대한 소설입니다. 조심스럽다는 건 누군가의 어느 영역을 성큼성큼 넘지 않으려고 염려하는 마음이고, 장난을 친다는 건 누군가의 어느 영역을 넘어가야 하는 일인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서로를 염려하면서 장난하는 두 인물이 각자의 영역이 허물리고 서로에게 넘나들게 되는 그런 소설입니다. 소설의 장소는 버드나무만 잔뜩 심긴 정원이고, 서술자는 버드나무 정원을 순찰하는 일을 하는데요. 그곳에서 버드나무와 버드나무의 꽃말을 생각하면서 꽃말 너머에 버드나무에 대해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 나무가 존재고 나무의 꽃말이 의미라면 항상 의미 이상인 존재에 대해, 나무 자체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요. 다른 사람을 어떤 의미로 이해하지 않고 싶어 하는, 내가 누군가를 알았다는 오해로 남의 마음을 베지 않으려는 마음을 담으려고 했는데요.
그런 어떤 소통의 자세를 공유하는 두 인물이 장난이라는 도약을 통해 연결되고 끝내 마음의 부침이 해소되고 씻기는 소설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시 작품 중에 장은아 작가의 도미노, 체스, 라이터 등을 관람객이 자유롭게 쌓고 장난치고 가지고 놀 수 있게 되는 걸 희망하기도 했습니다. 장은아 작가의 습작노트라는 원고지 디자인물 작품에는 글도 남길 수 있도록요. 나는 당신이라는 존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 당신이 좋으니까. 라는 표현이 장난이라고도 생각돼서 관람객도 장난과 읽기와 쓰기 활동을 통해 어느 종류의 소통에 대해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축을 전공하고 있는 박준성입니다. 건축뿐만 아니라 제품, 패션 등에도 관심이 많아 성스라는 저의 매개체로 저의 작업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는 저희 드로잉 작업을 보여줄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파사드 드로잉과 axonometric 드로잉을 통해서 소설 속에 나오는 분위기를 한번 작업해 보았습니다. 거시적인 측면에서 소설 속에서 보이는 공간, 건축물들을 적절한 표현 방식과 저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작업해 보았습니다. 소설 속에서는 주인공과 관련된 공간, 건축물들이 어렴풋이 지나갑니다. 그때 제가 집중했던 것은 소설 속에서 표현되는 공간과 건축의 형용뿐만 아니라 그 장소에서 벌어지는 주인공들 간의 대화, 그리고 행동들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전시를 볼 때 건축이라는 표현 방식이 가지고 있는 재밌는 요소도 하나의 전시 관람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작업했던 모든 평면 드로잉과 모형 모두 스케일에 맞게, 비례에 맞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관람자로 하여금 공간에 정말 있다면, 그 건축물 앞에 서 있다면 어떤 느낌이 들지 상상하면서 관람을 하시는 것도 재미있는 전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은아입니다. 저는 그래픽 디자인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평면 그래픽 외에 여러 가지 재밌는 작업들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픽 디자이너는 비주얼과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이야기나 텍스트를 기반으로 작업을 하는 데 흥미를 느끼고 있고 이번 전시도 소설이라는 가상의 이야기, 텍스트에서 시작해보자는 아이디어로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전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유승연 작가의 단편소설 정원숲을 읽고 나서 저는 처음으로 flirting을 위한 오브제 그리고 부르주아의 오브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전시에 참여했던 작품들은 소설에 등장하는 소재들도 있고 유승연 작가의 작품 설명을 들으면서 연상한 것들도 있습니다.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약간은 조심스럽게 함부로 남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으면서 다가가려고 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전시라는 것도 그런 맥락에서 비슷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아마추어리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요즘에 저는 완전하지 않은 형태, 삐뚤고 유기체적인 형상에 흥미를 느끼고 있어서 전시 아이덴티티나 소설집을 디자인할 때도 그런 이미지들을 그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